혈압이 갑자기 백팔십까지 치솟았습니다. 응급실까지 갔어요. 심장이 터질 것 같고 손이 덜덜 떨리고 밤새 한잠도 못 잤어요. 병원에 가니까 의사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스트레스가 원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칠십삼 세 박씨 할아버지는 똑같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오히려 더 건강해졌거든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보나입니다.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비밀을 공개할 거예요. 스트레스가 독이 아니라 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스트레스가 최고의 건강 파트너로 바뀔 거예요. 실제로 스트레스 때문에 병원 신세지던 분들이 지금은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더 활기차게 살고 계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부터 눌러주시고 시작할게요. 스트레스 대반전. 여러분, 지금까지 스트레스에 대해 알고 계신 모든 것을 잊어버리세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다? 완전히 틀렸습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빨리 풀어야 한다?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스트레스 없는 삶이 최고다? 이건 죽음과 같습니다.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미국에서 삼만 명을 이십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도 스트레스가 나쁘다고 믿는 사람들의 사망률이 사십삼 퍼센트나 높아졌어요. 반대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만 스트레스가 도움이 된다고 믿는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적게 받는 사람들보다 오히려 더 오래 살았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스트레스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스트레스를 바라보는 여러분의 시각이 생사를 가른다는 뜻이에요. 오늘부터 스트레스를 여러분의 적이 아닌 가장 강력한 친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트레스 진실 게임. 자, 이제 스트레스에 대한 진실 게임을 해보죠. 제가 상황을 말하면 여러분이 맞춰보세요. 상황 첫 번째. 육십오 세 김씨 아주머니, 갑자기 남편이 쓰러져서 중환자실에 입원했어요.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이죠. 첫 번째 반응, 스트레스 때문에 내가 먼저 쓰러질 것 같아. 이 스트레스를 빨리 없애야 해. 두 번째 반응, 이 힘든 상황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내 몸은 이겨낼 준비를 하고 있어. 어떤 반응이 더 건강할까요? 정답은 두 번째예요. 왜냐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실제로 우리 면역력을 높이고 집중력을 향상시키거든요. 상황 두 번째.
칠십 세 이씨 할아버지, 갑작스럽게 사업이 어려워졌어요. 밤잠을 설치고 식은땀이 나요. 이 할아버지의 몸에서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A. 몸이 망가지고 있다. B. 몸이 최고 성능으로 업그레이드되고 있다. 정답은 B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에서 성장인자가 증가해서 뇌세포가 더 활발하게 자라나요. 상황 세 번째. 육십팔 세 최씨 할머니, 손자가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어서 할머니가 더 긴장하고 계세요. 이 할머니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조언은? A. 할머니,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몸에 안 좋아요. B. 할머니, 이 긴장감이 손자를 더 잘 도울 수 있는 에너지가 되고 있어요. 정답은 B입니다. 스트레스는 우리를 더 예민하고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서 중요한 순간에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게 도와줘요. 이제 패턴이 보이시죠? 스트레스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핵심이에요. 스트레스 친구 만들기 프로젝트. 자, 이제 본격적으로 스트레스를 여러분의 평생 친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 단계 스트레스 정체 파악하기. 먼저 스트레스가 정확히 뭔지 알아야 해요. 스트레스는 우리 조상들이 맹수를 만났을 때 살아남기 위해 개발한 최고의 생존 시스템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심장이 더 빨리 뛰어서 근육에 산소를 더 많이 공급해요. 호르몬이 분비되어서 집중력과 반응 속도가 향상돼요. 면역 시스템이 활성화되어서 감염에 대비해요. 뇌가 더 예민해져서 위험을 빨리 감지해요. 이게 바로 여러분 몸의 슈퍼파워예요. 이 단계 스트레스 재해석 훈련. 이제 스트레스 상황을 새롭게 해석하는 연습을 해보죠. 기존 해석, 심장이 빨리 뛴다, 위험하다. 새로운 해석, 심장이 빨리 뛴다. 내 몸이 최고 성능으로 준비하고 있다. 기존 해석, 손이 떨린다, 컨트롤을 잃었다. 새로운 해석, 손이 떨린다, 에너지가 충전되고 있다. 기존 해석, 잠이 안 온다, 스트레스가 심하다. 새로운 해석, 잠이 안 온다, 중요한 일에 집중하고 있다. 실제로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서 사람들에게 긴장하지 말라고 하는 대신 흥미진진하다고 말하게 했더니 성과가 대폭 향상됐어요. 삼 단계 스트레스 근육 키우기.
스트레스도 근육처럼 점진적으로 키울 수 있어요. 갑자기 큰 스트레스를 받으면 힘들지만 작은 스트레스부터 차근차근 적응해 나가면 스트레스 내성이 생겨요. 예를 들어 찬물 샤워로 시작해서 점점 시간을 늘려가기, 계단 오르기로 시작해서 점점 층수 늘리기, 새로운 사람들과 대화하기, 새로운 기술 배우기. 이런 작은 도전들이 여러분의 스트레스 근육을 키워줍니다. 사 단계 스트레스 호르몬 활용법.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나오는 호르몬들을 제대로 활용해 봅시다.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아침에 자연스럽게 높아지는데 이때가 가장 집중력이 좋아요. 중요한 일은 오전에 처리하세요. 긴장 호르몬 아드레날린, 운동이나 도전적인 상황에서 나와요. 이 에너지를 건설적인 활동에 사용하세요. 각성 호르몬 노르아드레날린, 주의력과 각성도를 높여줘요. 학습이나 창작 활동에 활용하세요. 오 단계 스트레스 사회적 활용. 혼자서 스트레스를 견디려 하지 마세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나오는 유대감 호르몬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은 다른 사람과의 유대감을 강화시켜줘요. 스트레스 상황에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세요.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활동을 해보세요. 공감하고 지지해줄 사람들을 찾으세요. 이런 행동들이 스트레스를 건강한 에너지로 바꿔줍니다. 스트레스 마스터 실전 사례들. 이제 실제로 스트레스를 친구로 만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사례 첫 번째, 육십 대 후반 정씨 할머니. 정씨 할머니는 오 년 전 남편을 갑자기 잃으셨어요. 엄청난 충격과 스트레스였죠. 처음에는 우울증까지 왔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이 스트레스를 다르게 해석하기 시작했어요. 이 아픔이 남편에 대한 사랑의 증거다. 이 에너지를 남편이 좋아할 일에 써보자고 생각하신 거예요. 할머니는 남편이 평소 관심 있어 하던 자원봉사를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점점 보람을 느끼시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어떠세요? 다른 어려움에 처한 분들을 돕는 상담사로 활동하고 계세요. 그때의 고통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고 하십니다.
사례 두 번째, 칠십 대 초반 김씨 할아버지. 김씨 할아버지는 예순다섯에 갑자기 조기 퇴직을 하게 되셨어요. 평생 일만 하던 분이라서 엄청난 스트레스였죠. 처음에는 이제 끝났다는 생각에 우울해하셨어요. 하지만 어느 날 생각을 바꾸셨어요. 이 불안감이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구나라고요. 할아버지는 평생 못 해본 것들에 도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림도 배우고 요리도 배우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었어요. 지금은 동네에서 가장 활기찬 분으로 유명해요. 스트레스가 나를 새롭게 태어나게 해줬다고 하십니다. 사례 세 번째, 오십 대 후반 박씨 사장님. 박씨 사장님은 사업 위기를 맞으셨어요. 밤잠을 못 자고 혈압도 올라갔죠. 병원에서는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사장님은 이 스트레스를 다르게 봤어요. 내 몸이 이 위기를 극복할 준비를 하고 있구나. 이 에너지를 잘 활용해 보자고 생각하신 거예요. 밤에 잠이 안 올 때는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를 정리했어요. 심장이 빨리 뛸 때는 지금이 최고의 집중 시간이다라고 여겼어요. 결과는 위기를 기회로 바꿔서 사업을 더욱 발전시켰어요. 건강도 오히려 더 좋아졌고요. 스트레스 친구 만들기 실전 가이드. 이제 여러분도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아침 스트레스 웰컴 의식. 매일 아침 일어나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내게 다가올 모든 도전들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 주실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거울을 보면서 웃으며 말하면 더 효과적이에요. 스트레스 상황별 대응법. 혈압이 오를 때. 기존 반응, 큰일 났다. 혈압이 올랐어. 새로운 반응, 좋아. 내 심장이 최고 성능으로 돌아가고 있구나. 잠이 안 올 때. 기존 반응, 스트레스 때문에 잠도 못 자겠어. 새로운 반응, 뇌가 중요한 것들을 정리하고 있구나. 조용히 명상이나 해볼까? 손이 떨릴 때. 기존 반응, 너무 긴장해서 손이 떨려. 새로운 반응, 몸에 에너지가 가득 차고 있구나. 스트레스 에너지 변환법. 스트레스 에너지를 건설적으로 사용하는 방법들.
일. 움직임으로 변환, 빠른 걸음으로 산책, 계단 오르기, 스트레칭. 이. 창조로 변환, 그림 그리기, 글쓰기, 요리하기, 정리정돈. 삼. 연결로 변환, 가족에게 안부 전화, 친구 만나기, 봉사활동. 사. 학습으로 변환, 새로운 기술 배우기, 독서, 강의 듣기. 일주일 스트레스 친구 만들기 프로그램. 일 일차 스트레스 일기 쓰기. 스트레스 받은 상황과 그때의 몸의 변화를 기록해 보세요. 이 일차 해석 바꾸기 연습. 어제 기록한 상황들을 긍정적으로 재해석해 보세요. 삼 일차 작은 도전하기. 평소 피하던 작은 일에 도전해 보세요. 사 일차 스트레스 에너지 활용하기. 스트레스 받을 때 나오는 에너지를 운동이나 창작에 활용해 보세요. 오 일차 사람들과 나누기. 스트레스 상황을 가족이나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육 일차 감사 찾기. 스트레스 상황에서 배운 점이나 감사할 점을 찾아보세요. 칠 일차 스트레스 친구 선언하기. 스트레스는 나의 친구다라고 선언하고 새로운 주를 시작하세요. 스트레스 친구와 함께하는 호흡법. 일반적인 호흡법과는 다른 스트레스를 환영하는 호흡법입니다. 일. 들숨 사 초 스트레스야 환영해. 이. 숨참기 사 초 내가 주는 에너지를 받아들일게. 삼. 날숨 육 초 이 에너지로 멋진 일을 할 거야. 이 호흡을 다섯 번 반복하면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마음이 편해져요. 스트레스 친구의 놀라운 선물들. 스트레스가 친구가 되면 어떤 선물들을 받게 될까요? 선물 첫 번째, 회복력의 향상. 작은 스트레스들을 겪으면서 점점 더 큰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겨요. 마치 예방접종처럼 말이에요. 선물 두 번째, 집중력의 극대화. 스트레스 상황에서 나오는 호르몬들은 집중력을 크게 향상시켜요. 중요한 순간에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게 됩니다. 선물 세 번째, 창조력의 폭발. 적당한 스트레스는 뇌의 창조성을 자극해요. 새로운 아이디어나 해결책을 떠올리게 해줍니다. 선물 네 번째, 관계의 깊어짐.
스트레스 상황에서 함께하는 사람들과는 더 깊은 유대감이 형성되어 진짜 친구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선물 다섯 번째, 자신감의 증가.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때마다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쌓여요. 선물 여섯 번째, 감사의 깊어짐. 힘든 시간을 겪고 나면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돼요. 실제로 스트레스를 친구로 만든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예전보다 더 행복하고 건강해졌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스트레스를 피하려고 애쓸 때는 에너지가 낭비되지만 스트레스를 받아들이고 활용할 때는 그 에너지가 성장의 동력이 되거든요. 마무리. 여러분, 오늘부터 스트레스를 보는 눈이 완전히 바뀌셨을 거예요. 더 이상 스트레스를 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스트레스는 여러분을 더 강하고 더 지혜롭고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파트너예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수십 년간의 과학 연구를 바탕으로 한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중요한 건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 다음에 스트레스 상황이 오면, 아, 내 친구가 왔구나. 뭘 배우게 해줄까? 라고 생각해 보세요. 다음에는 더욱 흥미진진한 주제로 찾아뵐게요. 바로 면역력 폭발시키기 편이에요. 오늘 배운 스트레스 친구 만들기가 면역력을 어떻게 십 배 더 강하게 만드는지, 감기 한 번 안 걸리는 팔십 세 할아버지의 비밀부터 암도 이기는 면역력의 모든 것을 공개할 예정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스트레스가 최고의 친구가 되기를 바라며 보나가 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